여러분, 오늘은 미술학원 들어오면 입구에 보이는 요 공간을 항상 그냥 이렇게 석고상하고 또 화분 놓고 이렇게 꾸몄는데 이번 주부터 선생님이 이렇게 토스트기를 갖다 놨어요. 중간에 저도 수업하다 보면 좀 배가 고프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왜 엄마가 간식을 못 챙겨주고 이렇게 밖으로 학원 이렇게 연계해서 저녁 늦게 집에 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배고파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토스트기를 갖다 놓고 오면 이렇게 간식을 해서 토스트를 해서 따끈따끈하게 해서 먹고 시작할 거예요. 또 수업 끝나고 먹는 친구들도 있고 하는데 오늘은 여기를 어떻게 꾸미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어린이 의자 이렇게 놓고 했는데 좀 꼴보기 싫죠? 그래서 오늘은 집에 있는 테이블도 이제 없어요. 테이블을 여기다가 이렇게 꾸며놔서, 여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공간인데 여기 제가 마시는 커피, 그 다음에 아이들 정물 그리는 거 이렇게 요 테이블, 나무 타입 테이블에 놨는데 또 테이블이 없어서 집에 있는 이렇게 캠핑 테이블 가져왔고요. 이제 이거 어떻게 꾸미는지 좀 보여줄게요. 자, 요렇게 캠핑에서 사용하던 폴딩 박스 집에서 가져왔고요. 나무 상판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냥 여기 있는 화판 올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2절 화판 올려놔서 테이블 만들었고요. 그냥 두면은 너무 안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광목천, 그냥 천 인터넷으로 구매해가지고 제가 사용하던 건데 이렇게 광목천을 좀 깔아봤어요. 위에 그림은 그냥 매직으로, 유성 매직으로 그렸던 거고, 그거를 한번 여기다 이제 올려볼 거예요. 일단 이게 위에 면적이 넓어지니까 한 번에 여러 개를 좀 놓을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거 아이들이 토스트 해 먹을 수 있도록 이쪽 방향 보고, 그리고 여기에 그냥 항상 저는 이렇게 석고상 하나 올려놔요. 아그리파 석고상. 자, 잘 보이나요? 네, 아그리파 석고상 올려놓고 이렇게 콘센트 부분 좀 지저분하니까 좀 가려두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과일 바구니 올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그래도 좀 지저분해 보여요. 지금 보면. 그래서 선물 받은 이 화분을 이렇게 사이에 끼워줄 거예요. 석고상하고 이렇게 식물하고 같이 배치하면 되게 예뻐요. 석고상을 막 이렇게 칠하기도 하는데 아직은 그냥 저는 하얀 화이트색이 좋아서 그대로 놔둘 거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이 방향으로. 자, 토스트는 여기 보면 이렇게 조절 버튼이 있는데 저는 한 2번 정도 버튼으로 이 버튼에 따라서 그 토스트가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지는 정도가 달라요. 2번 정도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지 않고 이제 잘 나와요. 그리고 그냥 여기 있던 꽃도 놓을 거예요. 요거는 이케아에서 좋아 샀던 꽃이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불 들어오는, 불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불 들어오는 촛불도 여기다 그냥 예쁘게, 저는 예쁜 소품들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놔봤어요. 이 토스트기는 겐조 토스트기인데 사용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몇 년째 썼는데 고장 안 나고 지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자, 식빵을 어떻게 보관을 할까 하다가 딱 또 그 식빵 그거 사기, 그래서 집에 있는 이렇게 빵이 잘 보일 수 있는 투명한 락앤락 용기, 딤채구나, 딤채 용기를 가져왔어요. 자, 이렇게 평소에 빵은 이렇게 유통기한 잘 지켜서 냉장고에 넣어두고요. 빵은 그냥 저는 바로 옆에 홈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홈플러스에서 그때그때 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이들이 잘 빼서 먹을 수 있도록, 요게 사이즈가 딱이네요. 이렇게 잘 채워서, 자, 보이죠? 네, 이렇게 아이들이 빼서 잘 구워 먹을 수 있도록. 자, 그러면 한번 하나만 구워 볼게요.
자, 이게 이렇게 구워지는 동안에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으면 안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먹을 거기 때문에 올 시간 되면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앞에다가 세팅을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자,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세팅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보여요. 요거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 수업한 내용이고요. 자, 아까 의자보다는 훨씬 낫죠? 그리고 밑에 박스는 이렇게 보이고 하얀색 천을 이렇게 테이블보로 재활용해서 쓰니까 좀 한결 깔끔해졌어요. 자, 지금 토스트 하나 넣어놨고요. 요 정도 시간 한 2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1에 1분 정도인가? 그건 잘 시간 체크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토스트 잘 되고 있어요. 사실은 빵을 그렇게 저도 자주 먹지는 않지만 배고플 때 딱 한쪽 정도 먹으면 좀 맛있고요. 잼은 그냥 안 뒀는데 왜냐면 잼을 두면 제가 또 일일이 또 발라줘야 되기도 하고 통에 넣어두면 너무 여기저기 아이들이 흘리고 거기에 시간이 많이 뺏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빵만 구워서 우리 친구들 간식 먹을 건데 그냥 따뜻하고 바삭해서 딱히 뭐 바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 자, 이제 나왔다. 자, 이렇게 그러면 아이들이 본인들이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빼서 요 정도로 구워져요. 이렇게. 네, 그래서 하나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바삭해요. 식빵은 옥수수 식빵 그냥 사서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네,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아이들이 또 제가 중간에 배고플 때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토스트 테이블 한번 꾸며봤어요.
자, 저는 아까 구운 토스트를 커피와 함께 먹을 거예요. 지금 작업 시작하기 전에 아침을 제대로 안 먹고 와서, 아침에 근데 커피는 이미 한 잔 마셔서 이렇게 디카페인으로 한 잔 마셔야겠어요. 저기에 조금 예열이 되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유리잔에 꽃도 담아놓고, 이건 꽃다발을 이렇게 선물로 엄마가 받으셨는데, 어머니가 받으셨는데, 이렇게 거기서 꽃은 그냥 집에 두고 같이 있던 초록색 식물들만 이렇게 담아놨는데 예쁘죠? 네. 이제 커피 나오네요. 디카페인으로. 컵도 예쁘죠, 이거. 명화 컵인데 즐겨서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서. 요 커피는 어저께 집에서 갈아온 원두 커피. 브라질 커피예요, 이거는. 자, 내려 먹는 커피도 좋고, 이렇게 네스프레소 기계에서 나오는 거는 위에 거품이 더 이렇게 풍성하게 나와서 또 딱 첫 입 먹었을 때 되게 부드럽고. 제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그리라고 감이랑 사과랑 밤이랑 이런 거 가져오고 이렇게 식물도 놨는데 아이들이 수업하고서 또 그리라고 그러니까 안 그리더라고요. 지금까지 딱 한 친구가만 <laughs> 그렸어요. 네. 자, 커피가 되게 오래 나오네요. 저는 아메리카노로 마셔서, 네. 이렇게 커피 나왔어요. 자, 이제 아까 구운 이렇게 토스트. 되게 잘 구워지죠? 토스트 한 장. 저거 완전 효자예요, 효자. 사용한 지 한 5년 이상 됐는데 고장 한 번도 안 나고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랑 커피랑 이렇게 해서, 네, 아침 출근, 아침으로 먹고 이제 저는 작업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